주변에 처녀 귀신들이 아주 득실득실해.
맞아요. 몸에 힘도 없고 헛것도 자주 보이고.
이게 다 양기가 부족해서 그래. 양기 펄펄 넘치는 놈 하나 잡아서 데리고 살아.
양기 넘치는 놈을 어디서 찾지? 아니, 애초에 어떻게 찾아? 그 무당 완전 돌팔이 아니야? 어라?
기운이 좋으세요.
씨, 변태.
아! 개똥! 야, 이 개똥 같은 자식아!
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, 양기를 충전하려면 남자 소굴로 가야 하는 법.
여기 바리스타들이 다 훈남이라더니 역시.
오늘 면접 보러 오신 문보름 씨 맞죠?
오늘부터 내가 누울 곳은 여기다. 네.
알바 경력도 많고 인상도 좋고 전 보름 씨랑 같이 일하고 싶은데요?
정말요?
그런데 저희가 다 남자 직원들이라 보름 씨가 좀 불편하지 않을까 싶은데.
그것 때문에 지원한 겁니다만. 주변에 남사친도 많고 남자들이랑 일하는 것도 익숙해서 괜찮아요. 죄송합니다. 거짓말이에요. 여중, 여고, 여대, 모쏠이에요. 남자 손 한번 못 잡아봤어요. 힝.
그런 걱정 안 해도 되겠네요. 우리 같이 잘해봐요.
변태? 네가 왜 여기 있어?
개똥!
두 분이 어떻게 아는 사이인지.
이 여자 변태야.
변태라뇨.
내 가슴 만졌잖아.
흥.
봐봐, 반말 못하는 거.
아니거든요. 별로 만질 것도 없었구만.
뭐라고? 봐봐.
아니, 됐어요. 안 봐요.
뭘 안 봐. 그 사이로 눈 마주치고 있는데.
안 봤어요.
아, 그만! 그만하세요, 둘 다. 사장님, 안 그러면 제가 그만둡니다.
아무튼 변태는 내 카페에서 일 못한다.
내 카페? 이 사람이 여기 사장이라고? 설마 커피보다 맛있는 얼굴이라던 그 사람?
죄송합니다. 제가 가슴을 만지려고 만진 건 아니고.
만지긴 했잖아.
그러긴 하죠.
근데 그건 정말 기운이 좋아서.
와, 심지어 사이비 같네. 경원아, 당장 내쫓아.
그건 안 되겠는데요?
이번에도 인력 충원 없이 그대로 가면 다들 들고 일어난다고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잖아요. 꼭 막내 뽑아야 합니다.
그 막내가 변태여도?
변태여도요.
어이 변태.
네, 사장님.
너 내 카페에서 일만 해. 변태짓 하면 바로 해고야.
네! 사장님! 양기 충전은 개뿔. 그나마 있던 체력도 다 뺏기고 있네.
뭐하니? 야, 열심히네. 파이팅이다.
나도 이따가 도와줄게.
이런 별거 없는 터치에도 양기가 충전되는 것 같단 말이야.
조심 안 해?
죄송합니다! 기운 대체 뭐지?
뭘까?
사장님은 왜 짜릿함이 다르지? 처음에 안겼을 때도 그렇고 금 스칠 때도 그렇고 설마 사장님이 그 양기남?
무슨 남?
매니저님!
사장님 양 무슨 남이요?
그 사람들이 그 동서양을 통틀어 찾을 수 없는 기적의 남자라고 하던데요. 그래서 양기남이라고.
아, <laughs> 저희 사장님이 그 정도예요?
저는 잘.
그럼 저는요?
네?
보름 씨가 볼 때 저는 어떤데요?
좋으신 분?
<laughs> 아니, 좋으신 분은 동서양을 통틀어 찾을 수 없는 기적의 남자에 비해서 너무 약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
일 안 하냐?
아, 하고 있었어요.
하긴 뭐래. 너 내 카페에서 사내연애 금지인 거 못 들었어?
네?
사내연애 하면 둘 다 퇴출이야. 변태, 너 경원이 꼬시지 마라.
제가요?
너도 꼬신다고 넘어가지 말고. 그럴 일은 없겠지.
아니, 그런 거 아니에요. 아니, 보름 씨가 사장님 뭐 양기.
양기남이라고 한 거 절대 들키면 안 돼.
뭐냐?
제가 이번에 핸드크림을 바꿨는데 좋은 냄새 나죠?
<laughs>
갈수록 변태가 아니라 또라이 같다, 또라이.
너는 설현여고 오윤아.
너 귀신 보는 거 진짜야?
아니야.
뭐가 아니야. 너 귀신 무서워서 이런 데도 혼자 못 온다며. 그래서 남자 선생님들한테만 도와달라던 거 아니야?
그런 게 아니고 그냥 선생님들이 도와주신다고 한 건데.
얘가 또 나만 미친년 만드네? 야, 네가 꼬리 쳐놓고 뭐가 아니야.
진짜 아니야.
그래? 그럼 너 여기 혼자 있어도 괜찮겠네?
아니, 귀신 안 보는 건 맞는데 느껴지긴 한단 말이야.
나 진짜 무서워. 유나야, 나 제발 살려줘.
딱 봐도 사랑이 가득 담겼네.
오윤아가 사장님 여친이라니. 세상 참 좁다 좁아.
역시 도련님은 사는 세계가 다른가 봐. 저런 여친도 있고.
도련님이 누구예요?
아직 모르는구나. 사장님 TY그룹 아들인 거?
응? 그 TY그룹? 근데 재벌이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?
재벌집 도련님의 일탈이라고나 할까.
야, 나 같으면 그냥 회사 물려받고 편하게 살 텐데 커피로 성공하겠다는 요 미친 열정.
사장님이 양기남일지도 모른다 생각했는데. 그럼 뭐해. 오윤아 남친은 재벌인데. 응. 어마어마한 양기남이라고 해도 절대 나랑 엮일 일 없어. 응. 네? 필요한 거 있으세요?
여기서 혼자 여자인가 봐요?
날 기억 못하나 보네.
네.
하긴 어딜 가나 남자들한테 관심 받고 싶어서 주제도 모르고 설치는 애들이 꼭 있지.
네?
포크 좀 주워줄래요? 어머, 손이 미끄러져서. 쏘리.
보름 씨, 괜찮아요?
괜찮아요. 제가 닦을게요.
아주 여주인공 납셨네.
무슨 일이야?
오빠!
야, 변태. 너 왜 그래?
그게 나 때문이야, 오빠.
어?
물 더 안 주셔도 괜찮다 그랬는데 자꾸 계속 더 주시겠다 그래서 그러다가 물을 좀 쏟았어.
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.
네? 아, 저는 그런 게 아니...
언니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. 내 잘못이니까.
사과는 했어?
어?
사람을 이렇게 만들었으면 사과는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너무 죄송해요.
야.
너무, 너무너무 죄송해요.
네, 괜찮아요. 저 화장실 좀.
오윤아, 집에 가.
응?
그리고 내 직원들한테 함부로 대하지 마.
아니, 그게... 감히 내 앞에서 알바 나부랭이만 감싸고 돌아?
부르셨어요?
갈아입어. 찝찝할 거 아니야.
감사합니다.
여기서 갈아입어. 밖에 애들 있으니까. 나 나가 있을게.
그럼 잠시 실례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걔가 나쁜 애는 아닌데 가끔 그렇게 좀 덤벙거려.
나쁜 애 맞는데. 사장님 여자친구분이신데 제가 괜히 마음쓰게 만들었네요.
뭔 소리야? 그냥 아는 동생이야.
다행이에요.
뭐?
네? 아니요. 그럼 다음부터는 제가 실수 안 하도록.
야, 왜 그래? 왜 그래? 왜?
저희 벌레 벌레 했어요.
없어. 없어. 뭔데?
보지 마세요. 저 그럼 가보겠습니다.
사람을 변태 취급이나 하고. 내가 너야?
저 변태 아니라고요.
아니라고. 너 내가 모를 줄 알아?
뭐를요?
너 내 옆에 올 때마다 이상해. 뭔가 수상하단 말이야.
갑자기 너무 어지러워.
너 도대체 나 보면서 무슨 상상하냐?
아, 기절할 것 같다.
어? 문보름!
미쳤나 봐. 뭐야 이거? 꿈이야? 꿈인 거겠지?
진짜로.
그럼 가짜야?
아! 뭐예요?
왜 맨날 네가 먼저 해놓고 나한테 그래?
해요? 뭘요? 아니 그것보다 제가 왜 여기 있는 건데요?
그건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. 이 변태야.
진짜 뭔데요? 왜 저 여기 있는 거냐고요?
너 진짜 기억 안 나?
네, 아무 기억도 없는데요.
기억 안 나는 척 하는 거 아니고?
진짜 기억이 안 나요. 뭔데요? 저 왜 여기 있는 거냐고요?
네가 어제 나... 네가 어제 나!
어제 제가 뭐요?
아, 이걸 내 입으로 말해야 돼?
아니 뭔데요?
네가 어제 나 덮쳤잖아! 문보름. 문보름? 야, 너 갑자기 왜 이래?
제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죠.
어?
사장님, 진짜 맛있다.